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 및 환영 드립니다. 조회차 방문하신 여러분도 환영합니다. 이 정경사티비가 그 지향하고 있는 목표점이 법률 전문성, 경매 노하우, 영상 제작에 많은 성실성을 내걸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 그 어쨌든 구독자 뭐 급증 일로고, 또 구독자 분 중에 영상 그 수준이나 배울 거 충실도를 최상위점 받아갖고 용기 백 배에서 영상 제작에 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영상 초기 그 길이는 대개 한 이십 분이 넘어가는데 하나도 안 빼놓고 먼저 얻어맞지 말자. 보니까 이 재경매 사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보증, 위찰 보증금을 뭐 몇 억이고 몇 천만 원이고 그 국가에 헌납하는 건 아니고 채권자 배당재단에 편입이 됩니다. 남 빚 갚아 주는데 참여한 꼴이 되는 경매 사건이 너무 많길래 이십 분 넘어가는 한 지금 이게 영상이 지금 한 이백, 한 이십 번 정도가 된대. 롱폼 백오십 번 정도까지는 이십 분 넘어가는 데에는 전부 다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이 재경매에 걸려 들어가는 권리분석사항. 여러분, 권리분석이 뭡니까 이거? 이렇게 좋은 바닷가, 지금 조금 아까 보신 오늘 설명드릴 그 뭐 지도로 그냥 대변이 되네요. 그냥 펜션 위치가 바닷가죠. 뭐 바닷가. 바닷가에 있는 펜션, 여기도 펜션 있고, 이 리조트, 펜션, 유원지, 어쨌든 그 위락적인 그런 분위기 속에 있는 펜션인데, 이 펜션이 다 망했겠습니까? 제가 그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 제작에 많은 성실성, 우리 정경사 구독자 가족 여러분이 너무 감사해서라도 좀 더 영역을 넓혀가면서 농지연금, 산지연금, 그 다음에 재개발, 아파트로 변환될 수 있는 빌라 다세대, 재건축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 등을 케이스 스터디를 내걸었죠. 사례 분석. 그 사례를 통해서 어떤 요점, 핵심만 꼽아 그 만든 영상 제작을 성실하게 지금 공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 오늘 이 영상 들어오셔갖고 보시다가 어, 뭐 저 구독자가 그렇게 인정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다는데, 뭔가 하나, 아, 이건 하나 진짜 좀 몰랐는데 들을 만한 거 또 배웠네 하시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뭐 정말 이 쏟아내는 겁니다. 그동안의 이 어떤 인생 체험이라든지 어떤 legal mind를 바탕으로 한 분석 능력, 권리분석 그 얘기를 이어가자면은 지금 이, 이, 이런 어떤 사항들 중에 이 문구에서 공매 특히 그렇습니다. 특약사항에 대한 어떤 해석 분석 능력, 그걸 완벽하게 분석하고 이 오월 구일 날 팔억 삼천삼백 감정가 사십구 퍼센트 절반값이죠. 감정가 십칠억, 최저입찰가 팔억 팔천삼백, 뭐 좌우간이 오십 퍼센트 절반값입니다. 청구 금액이 십억 정도 상회하기 때문에 뭐 취하 가능성 별, 별반 없고, 이런 어떤 분석사항을 분석을 해갖고 본인이 아니면 조언을 구더라도, 구하더라도 제대로 된대. 여러분 그 보다 보니까 재개발, 재건축 그 어떤 사업 시행 인가 이전 단계에서 조합 설립 단계에서 조합장 선입되고 뭐 이 추천 동의서 받으러 다니고, 그때 전문으로 하는 법조 뭐 법무법인이나 그 경력 있는 그 법조인들이 있는데, 여러분 거기까지 안 가기 위해서 권리 분석하는 겁니다. 아, 진짜 제가 이 깜빡 잊은 게 그 모든 걸 그 최상위급이라고 인정해 주신 구독자분께서 좀 분위기가 좀 딱딱하고 무섭다. 근데 원래 캐릭터가 이래서 될 수 있으면 좀 부드럽게 말하는 걸 한번 그 익숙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처음에 이거 프롬프트 없이 프롬프트 비슷하게 핸드폰으로 약식 앱이 있어갖고 그걸 보고 컴퓨터 보고 떠들려니까 야, 참 어려운 거 느꼈습니다. 말이 혀가 꼬인 혀가 돌아가지 않는, 이게 벽 보고 이거 컴퓨터 화면 보고 뭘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프롬프트의 대사를 다 기재를 해가지고 프롬프트 진행되는 걸 보고 그 얘기를 해야 되나. 오랜 그 초기 화면에는 많은 양을 써갖고도 한 십 번까지 롱폼형 십 번까지는 했었는데, 그냥 애드립으로 즉흥적으로 어떤 주제가 주어졌을 때 <clears throat> 얼마든지 부연 설명할 수 있는 능력까지 충분하지 않나 하는 자신감을 갖고 얘기를 해서 그렇지 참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도 경직이 아직까지는 경직이 돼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농취증, 뭐 매각결정 기일까지 제출하는 보증금 반환하지, 보증금 그냥 뛴다. 이 겁주는 얘기죠. 뭐 이 목록것 삼, 사, 오 토지 맹지, 그러니까 그 건물, 건부지, 건축부지, 그러니까 이 도로에 접하지 않은 땅은 아닙니다. 전체로 봤을 때 이런 어떤 데서 좀 치명적인 이런 걸 다 이렇게 주요 사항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 넘어갔다가 잔금 치를 때 상세하게 이제 내 거가 될 것 같으니까 봤더니 아니더라. 내가 예상한 거하고 이렇게 다르더라. 이 법원에서 공개된 기록문서를 간과 가볍게 생각하고 놓치면은, 놓치고 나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법조, 법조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질지 이길지 모르는데. 요새 보셨죠? 헌법재판소, 헌법재판관도 의견이 다르고 상급심, 하급심 나누면은 하급심이 상급심 가서 뒤집어지는 경우 많습니다. 현업 판사, 재판관의 견해도 그렇게 차이가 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엔간하면 해봅시다죠 뭐. 해봅시다의 법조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는 어떤 이 부동산 분야, 경, 특히 경매 분야에서는 그래도 이 정경사티비 운영하는 제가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해석 능력 뒤지지 않고 일반 음식점 펜션으로 운영 중이고, 운영 중 아닙니다. 진짜 이 현황 조사에서 보면은 폐문 부재 상태입니다. 사람 만날 수 없고, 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매각 불허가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항고하는데 즉시항고 집행정지 효력이 있죠. 형사 사건에서도 요새 문제가 돼서 많이 그 익숙해, 익숙한 단계까지는 몰라도 들으신 기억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즉시항고에는 집행정지 효력이 있습니다. 집행정지 얻어놓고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제출하는 그런 어떤 사례도 들은 바 있고, 그러니까 좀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매각 불허가 결정에는 보증금을 안 걸고 최고가 매수인이 즉시항고할 수 있다는 거, 집행정지 효력을 얻어낼 수 있는 바베큐장 뭐 한 여섯 평 정도 되고 폐문 부재 상태. 이 뭐 이렇게 전입세대에 있는데 말소기준권리가 가장 중요하죠. 이렇게 그 주민등록 전입이 임차인인지 아닌지, 이 이천 말소기준권리가 이천십사 년입니다. 십사 년 이천십사 년 이월인데 다 뒤지죠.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십사 년 뭐 이 소유자고 이분은. 자, 이러면은 전입일자가 앞선 경우에 이제 대항력, 그 다음에 우선 변제권, 우선 변제권 행사, 저기 그 배당 종기 이전에 행사까지 따져봐야 되는데 이 본건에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고 수협이 경매 신청을 했는데 채권 뭐 거의 복잡한 그런 채권은 옹진군하고 뭐 수도사업소, 이게 수도사업소 압류가 들어왔다는 건 여러분 폐문부재 맞죠? 그걸 당연히 추리할 수 있는 겁니다. 법원 직원이 그 법원 개시 결정 떨어진 다음에 일주일 내지 이 주 사이에 현장 가서 뭐 사람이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만약 그 폐문부재로 못 만나면은 전입세대 열람, 외국인 체류 내역서까지 요새는 열람해갖고 기록한 문서입니다. 이 결과가 폐문부재입니다. 자, 이게 지금 그 썸네일하고 그 제목하고 이 영상하고 그 어느 정도 그 어느 정도는 이게 좀 비슷한 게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저 역시도 어떤 게 궁금해서 찾아보다 보면은 썸네일하고 제목, 어그로만 가리키는 데가 따, 따로 있는지 이 동떨어진 그런 그 내용의 그 영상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내건대로 망하거나 문 닫은 펜션이지만은 이건 같이 저도 이건 찾아봤습니다. 제가 펜션 운영 경험은 없기 때문에. 한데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세일즈 시대로 바뀌었죠. 요새는 이 쿠팡도 유튜브하고 접목이 돼갖고 카페 이십사 단계를 넘어서서 구독자 만 명부터는 그 쿠팡으로 직접 별도 뭐 이 등록을 안 하더라도 바로 쿠팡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물, 물건 판매 세일즈 양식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쭉 보다 보니까 뭐 망한 펜션, 문 닫은 펜션 사갖고 살려내는 경우 이게 일반적으로 동일하더라고요. 그 숙박업을 좀 사양 길이다. 요새 이게 블루오션, 레드오션 따지면은 블루오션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새 이 인구가 많은 대한민국에 이 레드오션 같지만은 여기서 이 지금 숙박 앱 정보입니다. 오늘 밤엔 뭐 체크인, 호텔, 모텔, 펜션, 트립스토어, 이건 네이버에서 제가 이 검색한 건데, 그리고 펜션 앱, 이런 그 어떤 디지털 그 수단에서의 경쟁력을 갖추는 경로를 한번 그 파악을 해보니까 그냥 펜션 잠잘 수 있고 뭐 바베큐 정도나 하고 일반적인 그런 패턴으로는 아예 그 주목을 받을 수도 없고, 투자 여력, 그 얼마 전에 정치권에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생긴다고 그래갖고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진짜 아무 일도 안 생긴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쳐서 운영하다가 뭐 간간히 들어오는 그런 펜션 고객으로는 수익타산이 안 맞고 진짜 가만히 있으면 문 닫는 거죠. 그냥 서서히 하향 트렌드, 사양길로 들어서서. 그런데 거기에 저항하는 사람들은 항상 레드오션을 블루오션으로 만드는 그런 경우의 특성은 파악을 해보니까 숙박을 파는 게 아니라 추억을 어떤 컨셉을 정해갖고 뭐 동남아로 여행을 많이 간 젊은 부부들이 그게 바로 떠올릴 정도의 그런 어떤 인테리어나 정원에서도 일부 과다하게 투자하면 절대 안 되겠죠. 이걸 펜션을 매입하고 그 인테리어라든지 내장, 외장을 이 컨셉에 맞춰갖고 추억이 상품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제성까지 따지셔갖고 이 숙박이나 펜션 어플리케이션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만들면은 이 레드오션에서 탈출해갖고 블루오션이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홍보, 자기 자신의 어떤 그 경험, 성공담, 그 영상들도 꽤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반적으로 주저앉아 갖고 가만히 있는 그런 있을 만한 그런 마인드나 에서 벗어나시고 투자 여력이 좀 있고 투자력은 여기에 초점 맞춰 갖고 추억이라는 그런 예전에 그 부동산 투기붐이 불 때 view, 앞에 보이는 전경에 부동산 가격이 매겨진다는 그런 좀 앞서간 그런 친지도 있었습니다. 한 사십여 년 전에 부동산 붐 한참 불 때 그대로 맞아 떨어졌죠. 한강뷰 무슨 천, 개천이라도 그 집에서 보면 천 무슨 천 view 높죠. 아무래도 가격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숙박 계통도 어떤 이 컨셉을 정해갖고 어떤 데 초점 맞춰서 내외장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마인드가 갖고 낙찰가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냥 뭐 좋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까지 치솟고 뭐 바닷가니까 인천 옹진군 영흥면에 매매 사례가 일률적으로 대개 뭐 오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가격을 매겨놨는데 꼭 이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런 어떤 그 이 지금 뭐 보면은 뭐 리조트 여기 유원지 있고 펜션 있고 펜션 있고 벌써 뭐 인접지에도 펜션이 이렇게 가까운데도 그럼 뭔가 차별화 돼야 이 레드오션 빨간색에서 파란 바다색으로 블루오션으로 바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사결정, 그 다음에 또 이 현장 가셔갖고 이렇게 급하게 나온 물건이 펜션은 전부 다 반값 이하로 떨어졌는지 또 확인하시고 물건까지 수배해갖고 좋은 가격에 입찰 보시고, 이 물건은 뭐 이 재경매에 들어가는 권리분석상 치명적인 하자 요인은 없습니다. 잘 입찰에 참여하셔갖고 오월 구일날 입찰을 보시든지 한번 더 기다렸다 입찰을 보시든지 하셔갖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